쿄쿄 좋아. <laughs> 아구 좋아, 아구 좋아. 쿄쿄는 이렇게 가끔 일광욕을 즐겨요. <laughs> 넌 이따가 이제 씻어야 돼. 어? 넌 이제 화장실 가서 <laughs> 씻을 거야. 이따가 자기 운명도 모르고 이렇게 일광욕을 즐기고 있는 우리 쿄쿄. 쿄쿄 이제 가자. 가자. 어? 이거 뭐야, 벌레야, 뭐야, 뭐야. 쿄쿄, 넌 이제 씻어야 돼. <laughs> 어쩔 수가 없어. 가자. 가자. 가자, 쿄쿄. 쿄쿄 일로와. 쿄쿄 일로와. 쿄쿄 가자. 쿄쿄 가자. 누나 간다. 누나 간다, 쿄쿄. 응, 가자. 납치. <laughs> 가기 싫대. 이 가자고. 가야 된다고. 가야 된다고, 쿄쿄. 이제 그만 가야 돼. 가자, 쿄쿄. 아이고, 가기 싫으면 몸에 힘을 너무 줘가지고. 무거워, 무거워. 가자, 가자, 가자. 응, 가자. 가자, 납치! 아니, 아니, 아니. 여기서 누워버리면 어떡해. 응? <laughs> 여기서 누우면 어떡해. 가야 된다고, 뻥퉁이야. 가야 돼. 귀여워. 자, 씻자. 꼬리가 엄청 지저분해졌어. 그렇게 코코는 보쌈을 당했습니다. <laughs> 말려줄게.